안녕하세요. 인간공학기사 강의를 맡은 엄정호입니다. 이번 영상은 본 강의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인간공학기사 시험과 해당 강의에 대한 소개를 위한 오리엔테이션 영상이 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인간공학기사 시험의 취득, 자격의 취득 목적 또는 이점이 뭘까요? 우선 여기에 나와 있는 이유로 여러분들이 인간공학기사 자격 시험을 공부를 하고 계신다고 생각이 돼요. 이 중 하나 또는 여러 개가 해당이 되겠죠. 제가 첫 번째로 둔 게 뭐냐면 산업안전보건법령상 보건관리자의 자격에 인간공학기사 자격이 포함이 됩니다. 보통 어떤 분들이 하시나요? 의사, 간호사, 의료인 분들이죠. 대학에서 해당 과목, 해당 학과를 전공하신 분들만 해당 자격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의료인들 분들이 보건관리자 선임 자격이 되겠습니다. 또 산업보건지도사분들도 선임 자격이 되어 산업보건지도사 알고 계시나요? 보통 지도사 자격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레벨이 조금 높습니다. 기술사 정도의 레벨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산업안전지도사, 그 다음에 산업보건지도사라고 국가 전문 자격의 자격 중 하나에 포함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공부하는 기사 자격, 즉 국가 기술 자격들이죠. 거기서 산업위생 관리 산업기사 이상, 그러니까 기사도 포함이 되겠죠. 그 다음에 대기환경 산업기사 이상인 분들이 보건관리자 선임 자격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공부하려고 하는 인간공학기사도 역시 마찬가지죠. 인간공학은 왜 산업기사 자격 이상이 아닌가요? 라고 물을 수도 있는데 인간공학기사 같은 경우에는 기사 자격 이상부터 있습니다. 기사, 기술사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이유, 보건관리자로 선임되기 위한 이유로 인간공학기사를 공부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꼭 여기서 난 간호사 자격이 있으니까, 간호사 면허가 있으니까 나는 인간공학기사 공부를 안 하지 이러는 분들보다는 오히려 간호사 자격 있으신 분들이 인간공학기사 공부하시는 분들도 꽤나 많습니다. 그 다음에 UI 디자인 분야 이쪽 취직하시는 분들도 인간공학기사, 인간공학에 대해서 공부를 어느 정도 하신 분들이 좀 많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보통 우리가 <clears throat> 일상에서 인간공학이라는 말을 어디서 많이 접할 수 있을까요? 제 경험상으로는 의자 또는 책상 아니면 모니터, 키보드 이런 거를 구입을 할 때 제품 설명란 또는 마케팅 홍보적으로 인간공학적으로 설계된 인간공학적 디자인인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 학문이 인간공학이고 또 인간공학 기사를 취득하시고 해당 분야에 전문적인 지식이 있다 하시면은 그런 쪽으로도 취직을 많이 하신다라고 말씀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공무원의 보건 직렬 쪽으로 취직을 하시거나 또는 시험을 통과하고 싶으신 분들에 대한 가산점이 붙는 자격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인간공학기사는 주로 보건 쪽에 해당이 돼요. 그 다음에 우리 자격수당 나오죠. 국가기술자격 또는 국가전문자격을 취득한 분들에게는 공무원이나 공기업뿐 아니라 사기업에서도 상당한 양의 대부분이 자격수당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코 이거 만만히 볼 만한 게 아니에요. 은근히 쏠쏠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위해서도 공부를 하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 다음에 자기 개발 또는 개발이라고도 하죠. <clears throat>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꼭 어떠한 직접적인 목적을 위해서 어떠한 물리적 또는 재산적인 이득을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직접적인 이득을 위해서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요즘 같은 시대 100세 시대라고 흔히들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언제나 자기 능력을 함양시키고, 그리고 우리가 얘기를 하죠. small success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작은 성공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만드는 그런 자기개발적 목적으로 기사 자격을 공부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다라고 말씀해 드리고 싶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분들을 응원합니다. 굉장히 이런 분들한테 굉장히 멋진 모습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고 싶어요. 그 다음에 관련 기술 자격, 응시 자격을 취득하기 위해서 한다. 자, 기사 자격, 산업기사 같은 국가 기술 자격들은 일정한 자격 요건이 충족이 돼야지 응시 자격을 만족하게 됩니다. 아무나 볼 수 있는 건 아니죠. 뭐 이미 다 알고 계시듯이. 그렇기 때문에 그중 그러한 응시 자격 중 한 개가 뭔가요? 관련 자격증을 취득하고 있을 경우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공학기사 취득하면은 인간공학기사와 관련된 자격증의 응시 자격은 자동적으로 획득이 되겠죠. 뭐 그런 목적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해 드리고 싶네요. 아마 여러분들 제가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이 6가지 이유 중 최소한 하나 또는 둘 이상의 이유를 충분히 갖고 지금 기사 자격 공부를 시작하고 계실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인간공학기사 시험 과목은 어떻게 되고 그 다음에 합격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합격 기준이 어떻게 되는가 한번 알아보죠. 자, 우리 기사 자격 다 알고 계시겠지만 1차 그리고 2차로 나뉩니다. 1차는 뭔가요? 1차 객관식, 2차는 주관식 필답형이 되겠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인간공학기사 같은 경우에는 필기시험에는 4과목이 나오고 실기시험에는 한 과목, 실무 한 과목이 나옵니다. 근데 실무 대체 무슨 내용인가요? 네, 4과목 다 열심히 공부하시면 이 4과목이 그대로 나오는 게 실무 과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어떻게 보면 이 4과목이 되겠죠. 자, 첫 번째 과목 인간공학 개론, 두 번째 작업생리학, 세 번째 산업심리학 및 관계법규, 네 번째 근골격계 질환 예방을 위한 작업관리가 되겠습니다.
자, 인간공학 개론 굉장히 개론이죠. 말 그대로 굉장히 넓고 일반적인 내용을 배우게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인간공학 개론 공부하다 보시면은 인간공학 개론에서 공부를 했는데 기출을 푸시다 보면은 첫 번째 과목에서 안 나오고 두 번째 또는 세 번째 과목에서 나오는 문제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과목 잘 공부해 두시면은 두 번째 또는 세 번째 과목에서도 같이 나오는 문제들도 같이 풀 수 있다. 굉장히 기본적이고 넓은 의미에서의 인간공학에 대한 공부를 하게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작업생리학, 생리학 뭔가요? 우리 육체에 대한 거죠. 육체의 구조라든지 움직임, 활동 메커니즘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그렇게 깊이 들어가진 않습니다. 어느 정도 그냥 기사 수준에 맞는 내용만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산업심리학 및 관계법규. 네, 법규에 대해서는 뭐 우리가 얘기를 할 게 없죠. 딱 정해진 거, 법령, 규칙, 기준, 고시 이런 것들 이미 정해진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외우시면 거의 암기 위주로 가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심리학, 우리가 심리학적 내용 너무 깊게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거 역시. 그런데 그냥 심리학이 아니라 산업심리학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 경영학 배우신 분들은 꽤나 잘 이미 알고 익숙하실 것 같아요. 특히나 경영학에서 HRD, 인적자원관리 쪽 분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익숙하다. 왜? 동기부여 그리고 리더십 같은 이론들이 산업심리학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근골격계 질환 예방을 위한 작업관리. 네, 그러면 먼저 뭘 공부해야 될까요? 근골격계 질환이 뭐가 있을까? 먼저 공부를 해야겠죠. 그 다음에 작업관리, 생산관리. 이거는 우리가 현업에 없으시거나 경험이 없으시거나 따로 공부를 하지 않았다면 약간 낯설 수 있어요. 우리 항상 생산관리 그렇게 가깝지 않죠. 우리 삶에서. 그렇기 때문에 약간 낯설 수 있지만 이거 역시 그렇게 어렵게 나오진 않습니다. 그리고 나오는 지문의 형태, 내용이 일반적으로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게 생각 안 하시고 공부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개괄적으로 네 가지 과목에서 무엇이 나오는지 또 네 가지 과목이 뭔지에 대해서 알아봤고, 그 다음에 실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네 가지만 잘 공부하시면은 그게 그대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그 네 가지 과목 합격 기준이 어떻게 될까요? 네, 필기 이미 다 알고 계시겠지만 객관식 사지선다형입니다. 사지선다형 네 개의 보기 중에서 하나의 옳은 거를 고르는 게 되겠어요. 그리고 과목별 40점 이상, 40점 미만이면은 바로 꽈락이 됩니다. 꽈락. 그렇기 때문에 바로 불합격이에요. 그래서 40점 이상이고 평균이 60점 이상일 경우에 합격이 됩니다. 네, 100점 만점 기준이겠죠. 자, 무슨 얘기냐? 절대평가입니다. 절대평가 굉장히 수험생들에게 있어서 유리한 조건 중 하나죠. 우리가 특별히 고득점을 맞을 필요가 없다. 뒤에서 한 번 더 언급이 중요하게 되겠지만 고득점을 맞을 필요 없이 딱 60점만 넘으면 우리가 합격이 될 수 있다. 물론 뭐 과락은 나오지 않아야겠지만 이런 조건에서 우리가 필기시험을 보게 됩니다. 필기시험 합격 기준이 이렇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실기시험 역시 주관식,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죠. 과목 소개를 할 때 주관식 필답형입니다. 주관식도 종류가 많죠. 뭐 서술형도 있고 그 다음에 논술형도 있습니다. 논술형, 국가 전문 자격 같은 경우에는 논술형이 많죠. 그래가지고 뭐 16페이지 이런 거를 다 채워야 되고 뭐 이런 게 있는데, 기사시험 같은 경우에는 필답형이기 때문에 객관식의 답을 그대로 우리가 적는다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긴 양의 서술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부담이 많이 없죠. 그리고 평균 이거 역시 60점 이상 절대평가입니다. 100점 만점 기준으로 해서. 근데 여기는 왜 40점 이하가 없나요? 왜냐하면 실무 한 과목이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 한 과목 실무만 60점 이상 맞으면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이렇게 하시면은 인간공학기사 합격 기준을 충족하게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어떻게 보면 OT 오리엔테이션 강의의 핵심이 되겠네요. 인간공학기사 해당 강의의 특징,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공부를 해 주셨으면 한다 하는 내용들입니다. 물론 여태까지 공부, 이런저런 기사 공부 또는 다른 시험 공부들을 많이 해보신 분들은 이거 보시면은 나는 그렇게 해왔어. 이미 그렇게 해왔어. 당연하지. 저렇게 공부하는 게 당연하지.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요즘 뭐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공부 많이 한 사람, 많이 한 분들, 그리고 잘하시는 분들이 다 이렇게 많이 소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특별히 새롭다거나 뭐 대단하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또 기사시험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 뭐 다른 시험과 기사시험이 어느 정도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시험이란 거를 그렇게 많이 보지 않으신 분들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보시고 이런 마인드, 또 이런 생각, 이런 방식으로 공부하시면은 훨씬 효율적으로 좋은 결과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제일 첫 번째, 이런 마인드로 공부해 주세요. 개괄적인 개요 말씀드리면은 기사시험 합격을 위한 효율적인 공부가 우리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제 강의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목표는 뭔가요? 기사시험 합격이 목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공부하셔야 돼요. 우리는 지금 학문적으로 매우 깊게 들어가는 거 이게 아닙니다. 그리고 기사시험 합격입니다. 기사시험 합격, 이거는 수능이 아니에요. 공무원 시험도 아닙니다. 절대평가인 기사시험 합격, 그것도 60점 컷인 기사시험 합격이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효율적으로 공부를 하시라. 제가 꼭 이거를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2번부터는 어떻게 보면 그럼 어떻게 하는 게 효율적인데에 대한 답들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는 교재 그리고 강의에 충실하게 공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교재, 우리가 얘기하는 수험서, 수험서가 뭔가요? 우리가 시험에서 나오는 문제들 그리고 이론들을 컴팩트하게 압축해서 보기 쉽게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학습하기 좋게 만든 서적, 이게 수험서 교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교재가 일반적으로 그렇게 두껍지 않아요. 대학 교재 같이 뭐 1000페이지, 2000페이지 이렇게 가지 않습니다. 가끔씩 그런 수험서면서도 그렇게 굉장히 두꺼운 교재들 있죠. 그러면서 이 교재 안에는 모든 내용이 다 들어가 있다. 그러면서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사실 그거는 수험서로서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그런 교재 언제 다 읽나요? 1000페이지, 2000페이지 읽는 데만 한 달, 두 달 다 걸릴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매우 효율적이지 않죠. 그렇지만 우리 강의 그리고 우리 교재 그리고 대부분의 교재들은 바로 효율적인 공부를 위해 만들어졌기 때문에 웬만하면 교재 위주로 가시는 거를 추천하겠습니다. 잘 보시면 돼요, 교재를. 그 다음에 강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강의 왜 강의를 하나요? 똑같은 내용인데 그냥 교재만 읽으면 되지 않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선 강의 자체에서 내용의 강약을 알려주고 또 이해를 좀 더 쉽게 풀어서 얘기하는 것도 있죠. 그리고 또 하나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뭐냐? 자, 우리가 예를 들어 교재만 공부를 한다 그러면은 똑같은 내용을 똑같이 한 3번 읽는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강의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읽는 것뿐만 아니라 귀로도 듣고 그 다음에 눈으로도 보고 하면서 다양한 자극을 우리가 이제 받아들이기 때문에 훨씬 암기나 이해에 있어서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강의를 꼭 틀어놓고서 그 강의 모니터를 보면서 집중하라고만 말씀드리진 않아요. 그러면은 단지 책을 읽으면서 강의를 귀로 들으시던지 하면서 다양한 방법으로 강의를 활용하면은 암기나 이해에 있어서 훨씬 유리한, 그렇게 효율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잘 활용하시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 다음은 수험생 개인별 체감 난이도에 따른 과목별로 강약을 두시면서 공부를 하시라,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내가 잘하는 것 또는 내가 전공을 했던 것, 이미 지식이 충분한 부분에 대해서 더 높은 점수를 맞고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덜 맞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략적으로 과목을 선택해서 공부를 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반대로 난 이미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어. 이미 충분한 점수를 획득할 수 있어 라고 한다면 그렇지 않은 부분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이런 거는 여러분이 선택해야 될 거고, 여러분 스스로 어느 정도의 지식 그리고 어느 정도의 관심 그리고 어떤 과목이 더 유리한지에 대해서 판단을 하시고 과목마다 약간씩 강약을 조절하면서 공부를 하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뭔가요? 암기는 모든 공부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공부는 이해가 제일 중요한데요 라고 하더라도 공부는 기본이 암기가 돼 있어야 돼요. 그건 어떤 공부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뭐 수학이라든지 과학이라든지 이해가 중요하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암기가 돼 있지 않으면은 이해 자체가 불가능해요. 근데 하물며 기사시험, 학문이 아닌 기사시험을 위해서는 정말 암기는 기본 중에 기본, 그리고 핵심 중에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암기를 대체 뭘 해야 되느냐? 그냥 교재에 달달달달 외우면 되느냐? 그렇지 않죠. 자, 첫 번째 핵심 단어 위주로 암기하시면 됩니다. 핵심 단어 위주로. 왜? 교재 다 못 외워요. 그리고 문장 다 못 외웁니다. 외울 수는 있죠. 그렇지만 만약 외우게 되면은 그건 굉장히 비효율적인 공부가 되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뭘 위주로 하냐? 핵심 단어 위주로 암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핵심 단어 위주. 어떠한 개념이 나온다 그러면은 그 개념에서의 그 개념을 설명하는 핵심 단어가 무엇인지 이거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뭐냐? 숫자입니다. 숫자. 자, 제가 강의 들어가면은 엄청나게 자주 반복을 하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뭘 말씀드릴 거냐? 법령, 고시, 기준, 규칙 뭐 이렇게 이미 정해진 것들에 대한 문제 또는 내용이 나오게 되면은 무조건 숫자 위주로 암기하세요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숫자 말고도 다른 암기할 게 많이 있죠. 그렇지만 숫자 위주로 암기해야 되는 중요한 이유가 뭐냐? 기출문제, 특히나 여러분이 마주쳐야 될 문제들 대부분이 숫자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숫자는 논란이 있을 수 없어요. 법령, 기준, 규칙, 고시 이런 것들에 나오는 숫자들은 절대 논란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숫자 위주로 공부를 하시면 암기도 편하고 그 다음에 문제도 그런 문제들 숫자만 알고 있으면 풀 수 있는 문제들 많이 나오기 때문에 효율적인 공부 방법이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공식. 자, 인간공학 기사에는 우선 공식이 많이 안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식 암기해 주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그렇게 많이 안 나오는 공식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공식들 하나하나가 기출에는 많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적인 공부 방식이죠. 공식 하나 외우면은 문제 하나 맞추는 겁니다. 거기다가 공식 두세 개를 외워야지 한 문제가 나오는 게 아니라 공식 하나당 한 문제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적으로 우리가 문제를 맞히는 데 있어서 유리한 것이다. 유리한 암기 대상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공식 많지도 않은 공식이기 때문에 잘 암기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다섯 번째, 기출은 반드시 풀이를 해 주셨으면 합니다. 물론 이 기출이 여태까지 있던 모든 기출을 다 보시라고 말씀드리진 않아요. 그거 역시 비효율적입니다. 하지만 최소한 5회 이상, 뭐 한 10회 내외? 이거는 여러분들이 선택해야 될 거죠. 그렇지만 5회에서 6회 정도의 기출은 최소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 라고 말씀드려요. 그래야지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지, 어떤 유형의 문제가 나오는지를 파악할 수가 있고, 또 아무리 우리가 이론 시간에 교재를 기본으로 해서 대부분의 내용을 다 커버하고 들어갈 겁니다. 그렇지만 기출에만 나오는 정말 아주 드물게 이론 시간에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던 내용들이 아주 드물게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거는 기출을 통해서 커버를 하고 가시면 됩니다. 솔직히 냉정하게 말씀드리면은 그거를 몰라도 합격에는 지장이 없을 정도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공부를 함에 있어서 어느 정도 합격선이 60점이라고 해서 60점을 목표로 공부를 하는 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기출은 꼭 풀이를 하고 가시는 게 유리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게 효율적인 공부 방법 중 하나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6번 만점보다는 합격점 위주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렸네요. 자, 60점이 합격점입니다. 그렇지만 꼭 60점을 목표로 한다기보다는 이 합격점이라는 거는 제 기준으로는 한 20문제에서 15문제쯤이면 될 것 같아요. 만점은 뭐냐? 꼭 100점, 그리고 우리가 수능 보듯이 한 문제라도 더 맞춰야지 되는 너무 과한 욕심을 갖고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비효율적이고 그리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서 공부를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언제나 시간 그리고 자원이 한정적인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자원들을 비효율적으로 사용할 수밖에 없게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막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최소한의 시간으로, 최소한의 노력으로 합격이라는 목표, 우리의 기사 자격 합격이라는 궁극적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서는 이런 마인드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합격점을 목표로, 물론 제가 합격점 60점이라고 말씀은 드리지 않았습니다. 합격점이 60점이긴 하지만 우리의 목표는 한 20문제에서 15문제 정도만 목표로 해서 공부를 하자 해도 충분히 여러분들, 이 강의 들으시는 분들, 잘 이 여기를 잘 따라오시는 분들 잘 다 합격하시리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너무 과도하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공부하지 마시고 교재 그리고 강의 중심으로 해서 뭐가 중요한지 뭐가 덜 중요한지 강약 조절 잘 해가면서 공부를 하시면은 충분히 기사시험 합격하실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 확신합니다. 자, 여기까지 오리엔테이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그러면은 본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